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여수산단 대기업들의 대기오염물질 배출 농도 조작에 대한 지역사회 분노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같은 사태가 반복되지 않도록 특단의 조치를 하겠다고 밝혔지만 과거의 행적을 보면 어떤 대책이든 제대로 지켜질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보도에 문영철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엘지화학 여수 화치공장에서 배출된 일군 발암물질은 모두 오십사 톤으로 전국 최상위권 수준. 특히 피브이씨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염화 비닐은 전국 총 배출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정확하게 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증거가 있는 걸 일군 발암물질이라고 합니다. 간의 혈액 유감이라든지 폐암, 뇌암 이런 것들을 유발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 같은 문제가 불거지자 당시 엘지화학은 염화 비닐의 배출량을 절반 이상 줄이겠다고 밝혔고, 실제로 이천십육 년 공식적인 배출량은 이천십삼 년에 비해 육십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환경부 조사에서도 밝혀졌듯 뒤로는 측정 대행업체와 결탁해 문제가 된 염화 비닐을 포함한 각종 배출 물질의 농도를 수시로 조작했고, 결국 배출원 등을 지속적으로 관리하겠다던 약속도 거짓에 불과한 꼴이 됐습니다. 석유화학산업군에서 가장 많은 대기오염 물질을 내뿜는 지에스칼텍스를 포함해 환경 문제에 공을 들이고 있다던 여수산단 대기업 대부분이 배출 농도 조작 사태에 연루된 상황. 업체들은 머리를 숙이며 대책 마련을 약속했고 일부는 공장까지 폐쇄했지만 지역사회의 공분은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수천 톤의 대기오염 물질이 대기 중으로 배출되고 있는데요. 그 양마저도 속여진 양이었고 그보다 더 심각하다는 것이 드러나서 우리 여수 시민들로서는 도덕적인 문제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편 지역 정치권과 시민사회단체 등은 오늘 모임을 갖고 배출 농도 조작 사태에 대응하기 위한 범시민 대책본부 구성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
최근 고흥군이 구입한 윤봉길 의사 유묵이 법원에서 가짜로 판명돼 논란이 있었습니다. 취재 결과 지난해 이와 관련해 고흥군청 공무원과 유묵 매도인이 각각 업무상 배임 혐의와 사기 혐의로 송치됐고 현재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강서영 기자입니다.
고흥군은 지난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 사이 민모 씨로부터 윤봉길 의사 유묵을 비롯한 여섯 점을 구매하고 삼천여 점이 넘는 중국 도자기를 기탁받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유묵과 중국 도자기가 가짜라는 논란이 제기됐고 고흥경찰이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경찰은 수사 결과 유물 매도자 민모 씨와 당시 유물 구입을 담당했던 고흥군 공무원 임모 씨를 검찰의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습니다.
경찰은 민 씨가 가짜 윤봉길 유묵을 판매하고 가짜 중국 도자기를 기탁해 총 육억 사천만 원 상당의 금전적 이득을 봤다고 보고 사기 혐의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수사기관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감식에 따라 민 씨가 판매한 윤봉길 유묵이 위조된 문서일 가능성이 높다고 봤습니다. 또 중국 도자기의 일부엔 공산품에 보이는 Made in China가 적혀 있어 중국 황실 도자기라 보기 어려웠다고 전했습니다. 매도자 민 씨는 자세한 유물 구입 경위를 진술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경찰은 적법하지 않은 방법으로 유물을 구입하고 기탁받은 담당 공무원 임 씨도 업무상 배임 혐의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분청문화박물관과 같은 공립박물관은 유물 구입 시 박물관진흥법과 고흥군 조례에 따라 개최한 위원회의 심의에 따라 유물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수사기관은 그러나 고흥군이 유묵과 도자기처럼 구입 경위가 명확하지도 않은 유물을 위원회를 통한 심의 없이 구입하고 기탁받은 것을 확인했고, 당시 수사를 방해하려는 정황이 담긴 임 씨와 민 씨의 통화 녹음 파일을 확보했다는 사실도 전했습니다. 광주지방검찰청 순천지청은 민 씨와 공무원 임 씨의 드러난 혐의에 대해 관련 서류를 검토하는 등 보강 수사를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세영입니다.
시민단체가 광양보건대 총장의 조카 채용 논란과 관련해 고용노동부에 신고서를 제출했습니다. 학벌 없는 사회를 위한 시민 모임은 어제 보도자료를 통해 광양보건대가 계약직 직원을 채용할 때 최종 학력과 특정 연령 등을 심사 기준으로 삼은 것은 고용정책기본법과 표준취업규칙 등에 위반돼 시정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따라서 광양보건대가 직원 채용 규정을 개정하도록 지시하고 광양보건대 총장의 차별 시정 권고를 해줄 것을 고용노동부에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순천시의 대표 야간 문화체험 프로그램인 문화재 야행이 오는 이십육 일부터 순천 문화의 거리 일대에서 열립니다. 올해 순천 문화재 야행은 지난해에 이어 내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문화의 거리와 근대 문화유산을 볼 수 있는 매산 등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문화재 야행은 순천 원도심 문화유산을 배경으로 크게 여덟 가지 사십여 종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시민 참여와 공모를 통해 진행됩니다. 올해 고흥 조생종 양파가 풍작을 이루면서 가격 하락이 우려된다는 보도 전해드렸습니다. 고흥군은 올해 적잖은 양파 재배 물량을 이미 산지 폐기했는데도 양파 수급 조절을 유도하지 못해 답답한 심경을 숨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민들이 트랙터로 밭을 갈아엎습니다. 한창 생육 중인 양파가 밭 여기저기 나둥굴고 있습니다. 고흥군 관내에서 지난 이월 본격적인 양파 출하 시기를 앞두고 산지 폐기된 양파는 모두 사십오 점 칠 헥타르, 전체 재배 면적의 팔 퍼센트에 이릅니다.
제곱미터당 보상 가격은 육천 원. 생산비에도 미치지 못한 보상가였지만 안정적인 수급을 위해 불가피한 선택이었습니다. 농민들은 애써 길러 수확을 앞둔 양파를 산지 폐기했는데도 최근 과잉 생산에 따른 가격 하락 조짐에 속이 편치 않습니다.
저뿐만 아니고 모든 농가들이 아마 같은 마음이실 겁니다. 자식 같은 농산물 다 폐기해야 되는데 기분 좋은 농가는 없을 겁니다.
농정 당국도 적절한 수급 조절을 유도하지 못하는 상황에 답답한 심정입니다. 관련 예산의 확보도 문제지만 양파를 대체할 작물이 없고 노지 재배 품종인 만큼 기상 변화에 대한 가격 파동에 대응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면적이 줄었어도 생산량이 많이 증가됐다. 그렇기 때문에 이 농산물이 이 기온에 따라서 항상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수급에 좀 어려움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양파의 수급 조절 실패에 따른 가격 파동은 지난해 이어 올해도 여전히 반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좀처럼 예측하기 어려운 기상 상황에 뾰족한 해법은 마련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
고흥군이 지역의 관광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올해 처음으로 고흥 관광 청년 피디를 모집해 운영합니다. 고흥군은 다음 달 십 일까지 지역 축제나 행사, 아직 알려지지 않은 관광지와 먹거리 등을 찾아 동영상 콘텐츠를 제작해 에스엔에스에 소개하는 고흥 관광 청년 피디를 모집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고흥군이 올해 처음 시도하는 이번 시책 사업은 최근 관광 트렌드 변화에 맞춰 개별 여행객과 모바일 이용, 체험 중심으로 제작 홍보돼 지역 관광 활성화는 물론 청년 일자리 창출에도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연구원들의 인건비와 연구비를 가로챈 교수가 파면됐습니다. 순천대학교는 최근 징계위원회를 통해 지난 이천십육 년 사기 혐의로 기소돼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은 교수 A씨를 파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A씨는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사 년부터 연구원 다섯 명의 인건비 육천여만 원을 가로채고 납품업자와 공모해 사억 원 상당의 연구비를 횡령한 혐의로 기소돼 올해 초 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광주 하남공단에 있는 대우전자는 여러 차례 주인이 바뀌었고 지금은 대유그룹의 계열사입니다. 그런데 주인이 바뀐 지 일 년 만에 대규모 정리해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체 생산직의 삼십 퍼센트를 구조조정한다는 건데요. 노조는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송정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우전자 곳곳에 인원 감축 중단을 촉구하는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머리띠를 두른 직원들이 회사의 정리해고 방침에 맞서 회사 앞에서 출근 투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우전자 사측은 지난주 생산직 직원에 대해 공고사직과 정리해고를 실시하겠다는 공문을 노조에 보냈습니다. 입사와 나이, 근무평가 등을 고려해 생산라인 사백이십여 명의 직원 가운데 삼십 퍼센트가량인 백이십 명을 구조조정하겠다는 겁니다.
대우전자 노조는 회사의 방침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경영을 잘못해 발생한 적자 책임을 생산직 직원들에게 떠넘기는 것은 기업 윤리에도 맞지 않고 직원을 해고시켜 이익을 추구하는 것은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어떤 살고자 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잘라서 거기서 이익을 창출할 수밖에 없다는 그 논리는 노동조합 떠나서 모든 조합원들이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게다가 노조는 퇴직금이라도 제대로 받을 수 있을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퇴직금을 십사 일 이내에 지급해야 하는데 회사가 돈이 없다 보니 오는 유월 이후에 퇴직금을 지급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대우전자 측은 현재 가전제품 시장이 포화 상태인데다 물건을 납품한 외국 백화점이 워크아웃을 신청하는 등 국내외로 악재가 발생해 경영 상황이 악화됐다며 구조조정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정근입니다.
권오봉 여수시장이 여순사건 위령사업 지원 조례안에 대한 재의 요구를 철회했습니다. 권 시장은 어제 기자, 기자간담회를 갖고 특별법 제정을 위해 모든 시민이 하나 되어 힘을 쏟아야 할 시기에 위원회 명칭으로 분열과 갈등이 확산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했다며 결정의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권 시장은 그러면서 여순사건 유족회의 제안대로 시의회가 차기 임시회에서 시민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제삼의 명칭으로 조례 개정을 추진한다는 전제하에 내린 판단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서완석 여수시 의장은 조례의 재개정은 의장이 혼자서 결정할 사안이 아니라며 제안을 거절했다라고 반박해 또 다른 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보류됐던 권오봉 여수시장과 정현복 광양시장의 복당 승인 여부가 이번 주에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원자격심사위원회는 지난 이십삼 일 권 시장과 정 시장의 복당을 승인하고 내일 중앙당 최고위원회의를 통해 최종 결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더불어민주당은 두 시장의 복당을 두고 해당 지역위원회의 의견을 취합해왔으며 권 시장의 경우 당원들과 숙려기간이 필요하다는 주장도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광양시의 재정 운용을 파악하기 위한 결산 검사가 실시됩니다. 광양시는 다음 달 십삼 일까지 시민단체와 세무사 등으로 구성된 결산검사위원회를 통해 예산 운영의 적정성과 효과성을 분석하고 관련 보고서를 시의회에 제출해 의결을 받을 계획입니다. 지난해 광양시 예산 현액은 일조 천삼백구십삼억 원으로 이 가운데 수입은 구천팔백이억 원, 지출은 칠천칠백육십이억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순천시가 농촌체험 관광의 하나로 팜파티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순천시는 도농 교류 촉진과 농촌체험 관광 활성화를 위해 소비자와 함께하는 팜파티 행사를 주기적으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팜파티는 마을과 농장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이용해 다양한 먹거리와 체험거리를 도시 소비자들에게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늘 저만 고민하는 건 아니겠죠. 오늘 낮 동안에는 어제와 달리 조금 쌀쌀할 것으로 보이니까요. 옷차림 잘 하셔야겠습니다. 비 소식이 있기 때문인데요. 우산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아직은 비가 오기는 오는데 내륙 곳곳으로 빗방울만 떨어지는 정도인데요. 하지만 오후부터는 요란스레 오겠습니다. 중부와 전북부터 정오를 전후에 시작되겠고 퇴근길 무렵에는 제주를 제외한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는데요. 이번 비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하면서 중부지방 중심으로 요란스레 오겠고 양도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량으로 다소 굵겠습니다. 강원 중부, 중북부 산지는 기온이 낮아서 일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이번 주 초반에는 마치 초여름처럼 더우셨죠. 오늘 낮에 시작으로 내일 서울의 낮 기온은 십삼 도까지 떨어지면서 예년 삼월 말에 해당하는 기온을 보이겠는데요. 이처럼 한 주 사이에도 두 계절을 오갈 정도니까요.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서쪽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와 함께 먼지도 다소 쌓여 있고요. 이처럼 동풍이 강하게 유입되면서 곳곳으로 산발적으로 비구름이 흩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기온은 서울과 부산 십육 도 안팎으로 시작합니다. 날씨였습니다.